뭐야, 수세미야? 우와, 구름이 바로 앞에 있어. 우와, 구름이, 구름이 우리 앞에 있어. 옆에 장난 아니야. 내가 최근에 본 풍경 중에 제일 예쁜 것 같아. 뭔 줄 알아?
그러니까.
이 자연과 이 날씨와 완벽한 조화. 어쩔 거야?
노래가 정말 안 어울리는군.
어차피 BGM 깔 거잖아.
난 모른 척 하는 거야. 왜 날 봐주지 않는 거야. 난 너만 바라보는데 어, 난 어딜 보고 있는지.
자, 저기 사람들 있어.
어디?
넌 아마도 내 맘 몰랐을 거야. 넌 내게 아무런 관심 없었겠지만 난 너를 많이 많이 좋아한다고 내게 카톡 카톡 하고 싶어.
대박. 대박. 뭐야?
아니면 여기는?
대박.
여기 어때? 여기 어떠냐고.
아, 아. 대박.
어때? 여기로 할까?
대박.
네 앞에 서면 왜 그렇게 아무런 말도 못하는 건지. 이젠 너를 위해서 준비했던 내 마음 모두 말할 거야.
너에게 난 아이처럼 어리고 못된 내 모습 보였지만 사실은 널 갖고 싶은 마음에 그랬던 거야. 널 좋아하고 있어.
대박. 어때? 어때?
좋아.
아, 바람 불어서 너무 시원하다.
대박. 맞아.
완전 힐링인데? 나는야 바다의 왕자.
Want you, want 달콤한 Sugar, sugar baby, I love you boy, I want you girl. 네가 좋아, sugar, sugar baby.
이거 아니야? 이쪽으로.
대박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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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우리 잘못 왔어. 걸어가는 게 낫지 않을까?
그래?
뒤지고 싶어?
저기 갈매기나 찍어.
<laughs> 개 귀엽네. 대박, 갈매기 모임이야.
차가워.
진짜로? 그냥 발가락 사이로 뭐가 막 지나가.
저거 해삼 아니야?
뭐라고?
이거? 이거 뭐야? 못 잡아.
야, 너무 들어가면.
대박. 개 시원하다.
저 미영이 미끌거려.
네 앞에 서면 왜 그렇게 아무런 말도 못하는 건지.
아니, 대박이야.
이젠 너를 위해서 준비했던 내 마음 모두 말할 거야.
찍고 있어?
뭐야, 수세미야? <laughs> 괴기가 없어졌어. <laughs>
간다.
아, 부서지는데?
이만해졌어.
너에게 난 아이처럼 어리고 못된 내 모습 보였지만
왜, 왜 소리를 질러? 조용히 좀.
대박, 발가락 개 아픈.
그랬던 거야. 널 좋아하고 있어. 아직까지
<laughs> 일단 이걸로 닦어.
다가갈 수 없는 건데 너에게 조금 더 다가가 내 맘 전하고 싶어.
미안해, 떨어져. 밀려서 안 올라가, 뭔지 알아? 이? 잘 털려.
널 좋아하고 있어.
대박. 내 로커스 수건.
무자비하게 털어줘. 아, 뭐야.
사이사이 모래를 털어내야 된다고.
뭐야, 나한테 왜 말 안 해줬어? 짜증나.